우리 만날 수 있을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자, 오늘 뉴스장터는 가수 임영웅 씨의 정규 앨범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는 5월 2일 정규 앨범이 발매됨에 따라서 D-2일입니다. 오늘이 4월 30일인데요. 임영웅은 정규 앨범에 대한 팬 서비스를 위해서 자, 이렇게 정규 앨범의 timetable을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매일 한 차례씩 정규 앨범과 관련해서 5월 2일 앨범이 발매될 때까지 매일 한 차례씩 이렇게 정규 앨범과 관련한 새로운 소식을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4월 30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I am Hero의 포토 버전입니다. 컨셉 포토 버전6 하고요. 내일 예정돼 있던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 두 번째 티저 영상을 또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 공개한 이 사진하고요. 그리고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영웅의 정규 앨범은 이틀 후면은 내일 모레면은 정식으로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발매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 공개한 컨셉 포토 버전6입니다. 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가 쓰러집니다. 임영웅 고품격 섹시 카리스마 컨셉 포토 버전6를 공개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세 장을 공개를 했는데요. 세 장을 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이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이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이 모습입니다. 이게 오늘 공개한 컨셉 포토 버전6 마지막입니다. 이 모습인데요. 다시 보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와서요. 자, 볼게요. 다른 보도를 보면요. 스포츠 조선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임영웅은 섹시도 남달라. 블랙 셔츠의 고품격 섹시 카리스마 가시. 이렇게 이런 제목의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컨셉은 섹시 카리스마라고 합니다. 그동안에 시크, 매혹, 그리고 러블리 등 이런 컨셉을 가지고 컨셉 사진, 포토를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블랙 셔츠의 고품격 섹시 카리스마를 과시하는 사진 3장을 공개해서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규 앨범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이 단추를 풀어 헤친 블랙 셔츠 섹시 카리스마다 라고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오늘 공개한 컨셉 포토 버전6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겁니다. 타이틀곡인 다시 만날 수 있을까에 자, 이렇게 뮤직비디오의 두 번째 티저 영상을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당초에는 내일 공개키로 했는데 하루 앞당겨서 이렇게 공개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캡처 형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비행기를 타고 가는 모습이에요. 비행기 안의 모습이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파리의 택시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됐고요. 세느강에서 바라보는 에펠탑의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티저 영상, 말하자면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의 티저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는 5월 3일에 발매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 여러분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의 이런 모습, 아련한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장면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다 이 실루엣 처리를 했네요. 정확한 사진이 아니고요. 이런 자, 처리한 모습의 뮤직비디오의 일부예요. 전체가 아니고요. 자, 그림 같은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의 장면이 뮤직비디오의 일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 멀리 임영웅이 홀로 바다를 바라보고 서 있는 모습도 뮤직비디오의 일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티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티저 영상이 끝났는데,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타이틀곡의 가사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이런 모습의 자, 티저 영상, 첫 번째 티저 영상에 녹음하는 모습인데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습인데요. 첫 번째 티저 영상에 이렇게 메모지가 있지 않습니까? 가사집에. 이것을 한 언론이 이것을 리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가 이 리딩한 내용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가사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데 100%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부는 빠진 것도 있는데 대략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이걸 리딩을 한 겁니다. 이렇게 자, 티저 영상, 첫 번째 티저 영상에 나온 장면의 이런 모습을 리딩을 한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의 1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너를 위해 해줄 것이 하나 없어서 보낼 수밖에 없었고, 연인이 한 사람을 떠나보내는 그런 가사 내용을 갖고 있다고 그래요.
네가 없이 사는 법을 알지 못해서 순간순간을 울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후회로 가득 찬 한숨자락이 시린 바람처럼 가슴 치는 날 그 언젠가 우리 만날 수 있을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리 좋던 예전처럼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미련이 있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만난다면 무엇을 해야만 할까? 서로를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려볼까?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이 노래를, 이 신곡을 타이틀곡으로 정한 이유를 본인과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관계, 서로 사랑하고 연인과의 관계가 비슷한 것 같아서 이 노래를 타이틀곡으로 정했다, 이렇게 임영웅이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사 내용이 이런 겁니다. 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잡을 마음이야 없었겠냐마는 그때 난 부끄러웠다. 떳떳하게 일어나 널 다시 찾아갈 뜨거운 꿈만 꾸었다. 둘이 함께 했던 1분 1초가 마치 폭포처럼 쏟아지는 날 그 언젠가 우리 만날 수 있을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리 좋던 예전처럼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아련합니다. 되돌아갈 수 있을까요? 다시 우리가 만난다면 무엇을 해야만 할까? 서로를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려볼까? 이 가사는요, 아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를 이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쭉 이런 가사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좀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인데 아까 티저 영상에 이 사진을 캡처를 해서 그 메모지를 리딩한 내용이에요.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부는 빠졌어요. 가사 전체는 아닙니다. 대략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것을 자, 5월 2일 되면 공개가 되겠지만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있어서 이 부분을 한 언론이 이것을 캡처를 해서 리딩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빼고요. 이렇게 이것을 리딩을 한 건데, 자, 오늘 임영웅은 자 보도록 할게요. 정규 앨범과 관련해서 마지막 컨셉 포토 버전이죠. 6를 공개를 했는데 이 포토 버전의 컨셉은 섹시 카리스마다. 이렇게 컨셉을 갖고 있고요. 자, 이렇게 또다시 뮤직비디오의 티저, 두 번째 티저 영상을 또 공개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어서 이 세 가지죠. 하나는 가사, 그리고 컨셉 포토 버전, 그리고 두 번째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티저 영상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자, 요게 오늘 공개한 컨셉 포토 버전 섹시 카리스마의 버전입니다. 요 모습이 있고요. 두 번째 사진은 요런 모습이 있습니다. 세 번째 모습도 너무 멋집니다. 자, 이제 임영웅의 정규 앨범은 발매를 이틀 남겼습니다. 그리고 5월 1일에 발매가 되고요. 5월 6일부터는 고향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실시하는데 그 사이에 5월 4일에는 TVN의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을 하지 않습니까? TV로부터 독립한 이후에 방송활동을 일체하지 않은 상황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TVN 국민 MC 유재석과 함께 유재석이 진행하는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을 해서 여기에서 그동안의 본인의 삶의 이야기 그리고 이 정규 앨범과 콘서트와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이제 마침내 5월 내일부터는 이제 5월 임영웅의 달이 될 것이다. 임영웅의 열풍이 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정규 앨범과 관련해서 자, 이렇게 임영웅이 포토 사진입니다. 포토 컨셉 포토 버전6 하고요. 그리고 뮤직비디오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 두 번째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